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래서 아, 곤고한 사람이로다. 왜? 혼성이 자꾸 속에서 올라오니까, 율법이 올라오니까 화가 올라오고 어느 때는 복음에 순종해야 되는데 그냥 내 생각대로 살아가야, 그런 유혹을 자꾸 내 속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예, 영적인 잡초가 올라오는 겁니다. 복음이 올라와야 되는데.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는 참 곤고하다 이렇게 표현하고, 또 거기에다가 외부로부터 또 많이 또 공격을 받아요. 자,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이 사망, 이 혼에서 누가 건져내요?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 그 복음이 나를 이 혼에서, 죄에서, 율법에서 건져내서 영의 사람이 되고 천국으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겁니다. 믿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탄식하지만은 곧바로 이십오 절에 뭐라고 그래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의 구원자, 우리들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할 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기는 우리 이렇게 했지만은 이거는 이제 단수로 어, 나는 나의 내가 누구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느냐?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예, 따라해보세요. 주는 구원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입니다. 자, 구원은 누구에게 일어나요? 나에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표현하면은 완벽한 표현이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이 마음은 어떤 마음? 영적 마음. 영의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에 순종을 해요. 하나님의 법이 뭐예요? 복음. 복음이에요. 여러분들이 여태까지는 전에는 말씀 그랬어요. 말씀. 그죠? 예, 말씀 이러고 배웠잖아요. 설교 많이 듣고 지금도 그렇게 어, 설교하시는 분들이 거의 다라고 봐야죠. 근데 이거 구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법이 뭐냐? 말씀이다. 아니에요. 말씀에는 옛 약속, 새 약속이 있어요. 그래서 새 약속에 속하는 옛 것은 후패하고 이 새 것은 날로 구원의 능력이 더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복음이라고 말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자, 그래서 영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복음을, 그리스도를 따라가고, 육신 그러면 육신과 짝은 짐승의 성질을 말하고 있는 것인데 이거는 혼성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혼. 그래서 혼의 마음, 영의 마음 그래요. 우리가 혼의 마음으로 아무리 착하더라도 구원이 있어요? 없어요. 기적이 있어요? 신유가 나타나요? 없어요. 천국에 가요? 예, 죄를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천국에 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믿고 거듭난, 거듭난 것은 영이에요. 영적 생명. 그래서 영으로 사는 거예요. 영으로. 영으로 살아가면은 이제 그리스도와 하나고 성령이 나를 도와서 나의 보혜사가 되어주시고 구원자가 되어주셔서 죄 문제를 해결하고 천국으로 인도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혼의 생각과 혼의 마음으로는 아무리 선하게 노력하더라도 죄의 법, 죄의 법을 섬기니까 이 법은 율법 스타일로 섬겨나가니까 영생을 얻지 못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영생을 얻지 못하는 것 좋은데 여러분 이 땅에서 이 땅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가 나타나질 않아. 알겠어요? 예? 죄의 법 가운데 율법으로 율법 신앙이냐 복음 신앙이냐 여러분들이 구분을 하려면은 복음 신앙은 영과 하나가 돼서 믿고 나가면은 하나님이 도우셔요. 불로. 할렐루야. 하나님이 도우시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고 표적이 나타나고 신유가 나타나고 그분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알겠어요? 할렐루야. 이거 깨달아집니까?